여기는 무인도입니다.
근데 어떻게 길이 있냐고요? 물이 차오르면 여기가 잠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인도가 됩니다. 이게 사실 무인도라기보다는 바위에 가까워요. 저는 이 조그마한 바위에서 하루를 지낼 겁니다. 바닥이 다 이렇게 조개 껍질로 돼 있어. 와, 너무 더워요. 너무. 폭염주의보 뜨면은 실내에 계세요. 웬만하면. 좀만 쉬고 물 들어오기 전에 조개를 캐러 가야 돼요. 오늘은 식량을 진짜 하나도 안 가져왔습니다. 아, 봉봉 하나 갖고 왔어요. 봉봉. 봉봉은 제 자신한테 미션을 주려고요. 만약에 오늘 식량을 구했다? 그럼 봉봉까지 먹을 수 있어. 근데 먹을 걸 못 구했다? 먹을 자격이 없어. 봉봉도 못 먹어. 그냥 물만 먹는 거야. 파밍 좀 해야겠어.
이 섬은 바위섬이다 보니까 땔감이라든지 떠밀려온 물품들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이씨. 오. 제가 오늘은 텐트 말고 해먹을 갖고 왔는데, 아, 여기다 설치하면 딱이네. 오, 개꿀. 조개를 풀어가야 되기 때문에 장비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여기를 쳤는데 거기가 불가죠? 오, 조개 홀더. 넣고 닫고 넣고. 오케이. 오우, 오우, 징그러. 아니다, 얘네가 날 보는 게 더 징그럽겠다. 소라. 오, 소라 처음 잡아봐. 여기도 있네. 이건 뭐지? 오, 조개 대박. 야이씨, 오늘 먹는다. 우와, 이 새끼들 대박.
마른데? 씨. 호호.
뭐 본 건 있어서 구멍을 파헤치는데 그냥 그림놀이 하는 것 같네요.
아, 이 정도면 됐어. 쓰러질 것 같아. 너무 더워. 야, 진짜. 한여름에는 하면 안 되겠다. 아, 하루치 잡고 2리터 물 하나 들고 왔는데 지금 1리터 마셨어요. 아, <laughs> 꼴 좋다. 아, 해먹에서 자는 게 또 로망 아니겠습니까? 해먹에 누워본 적은 있는데 해먹에서 잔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바위 섬이다 보니까 울퉁불퉁해서 아, 해먹을 치면 딱이겠다 해가지고 급하게 쿠팡에서 최저가로 얼마더라? 22,000원 주고 시켰습니다. 아유, 안 되겠는데? <laughs> 포인트를 바꿔야겠는데요. 씨. 아, 좋아. 아. 해먹 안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무인도는 이때가 제일 좋아.
여기 땔감도 구해왔고 집에서 장작도 좀 갖고 왔어요. 왜냐면 무인도를 가보니까 나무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나무를 벨 수 없으니까 이거는 챙겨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집에서 갖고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 무인도 오기 전에 항상 전날에 밥을 조금 먹거든요. 왜냐면 큰 거 보기가 힘들어서. 근데 장점은 큰 걸 안 봐도 된다는 건데 단점은 너무 배고파. 그동안 해감이 된 나의 식량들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겠습니다. 아, 배고파. 약간 이제 좀 숙련자의 느낌 나지 않습니까? 그 처음에 무인도 갔을 때보다. 자꾸 치는 데가 안 부러지고 다른 데가 부러져.
이때 녹화가 안 됐는데 일단 파이어 스틸은 제 손목에 있던 팔찌였고 이게 불이 진짜 안 붙었습니다. 그래서 30분째 시도를 하고 힘이 점점 빠져가고 있었습니다.
아, 와, 어느새 물이 이렇게 들어왔네. 좀만 더 있으면 저기 제가 들어왔던 곳이 잠깁니다. 아, 근데 불 왜 이렇게 안 붙냐? 어이가 없네. 휴지 쓰면 한 번에 붙었는데 그때? 아, 다시. 아, 이제 붙었네, 씨. 와, 사실 이 꽃게 뭐 음식보다 이 마실 게 더 중요해요. 무인도 오면. 아, 이 봉봉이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와. 와. 아. 와, 이 맛이야. 와, 진짜 맛있다. 와. 안 먹어도 돼. 이게 최고야. 역시 인간은 대단해. 포도알. 약간 미지근한데 그래도 이거는 와, 여기서는 탑급이지. 아, 죽인다. 아, 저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거 물도 없어가지고. 근데 멈출 수가 없어. 아, 이 맛이야. 이걸 위해 오늘 하루를 달렸다. 불멍은 무인도 불멍이지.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모른 채 즐거워 보이네요.
아, 젓가락도 깜빡해가지고 또 나무로 만들어 먹어. 너가 원시인이야? 너가 원시인이야? 왜 자꾸 문명을 거부해? 재밌긴 해. 와, 지린다. 오, 꽃게탕 냄새 나는데? 오, 쉣. 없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단백질. 맛이 좋구나. 꽃게. 이게 외래종이래요. 막 이렇게 무늬 있는 거.
외래종은 맛도 없어. 아예 순서가 잘못됐어. 봉봉 먹으니까 별로 흥미롭지가 않아. 조개가 제일 맛있다. 조개구이 맛 나가지고. 오, 꼴에 새우라고 집게살 들어있는 것 봐. 포도알 3개 남았다. 아, 절대 하나도 놓치면 안 돼. 아니 근데 만조까지, 그러니까 물이 꽉 차는 시간까지 2시간 남았거든요? 괜찮겠지? 벌써 이 정도인데? 아, 자고 있는데 씨, 잠수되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좀 전에 너무 더워서 그냥 바다에 한번 들어갈까? 하고 물을 만졌거든요? 따뜻해. 어떻게 바닷물이 따뜻할 수가 있지? 이래가지고 해파리들이 많구나. 아까 조개 풀어가는데도 해파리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왔던 곳인데요. 여기는 아직 안 잠겼지만 지금 옆으로 가면은 그 뒤쪽으로 가는 방향이 다 잠겼어요. 그래서 저쪽이 아예 잠겨서 이제 이 섬엔 나밖에 없다는 거. 아, 그리고 저기 여기 건너편에 불빛이 있는 게 왜 이렇게 부럽지? 뭔가 나만 따돌리고 파티하는 느낌이야. 와, 쩐다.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 어이씨.
저는 이만 자겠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나 기분 안 좋다. 가라.
사실 밤에 한숨도 못 잤습니다. 벌레가 기어다니는 소리, 쥐가 돌아다니는 소리, 심지어 모기들까지 해먹을 뚫고 저를 괴롭혔어요. 뜬 눈으로 아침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탈출이다. 지금은 새벽 6시고요. 지금 탈출하는 이유는 이 물때가 들어와서는 길게 있고 나갈 때는 늦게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안 나가면은 24시간을 넘어서 더 오래 있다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무인도 24시간 챌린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쓰레기도 다 들고 나왔습니다. 안녕. 아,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운행하는 버스랑 택시가 없네. 아, 이제 현기증 난다. 빨리 빨리 편의점 가서 봉봉 먹고 싶어요. 봉봉. 지금 나온 지 한 30분 됐는데 저 정도 잠겼네요. 빨리 안 나왔으면 또 오후에 갈 뻔했어.
버스를 갈아탈 때 봉봉과 포카리를 구매해서 완샷을 때렸는데요. 그 행복은 저한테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었어요.
<laughs> 수박 맛있게 먹는 법. 무인도 갔다 오기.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너와 나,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너와 나. Every day I wish, every day I want 여행 가는 걸. 너랑 함께 떠나기만 한다면 어디든 좋은 걸.